제 성향이 되게 보수적인 사람이에요. 진료도 그렇고 저는 증빙되지 않으면 절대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투자하는 유일한 곳이기도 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준호 서울미시간치과의 이준호 원장이라고 합니다. 금융 쪽을 한 대학교 때부터인가 관심이 좀 있었긴 했었어요. 근데 워낙 그 마이너스의 손이라고 좀 유명해서 제가 손만 대면은 항상 마이너스 수익률을 하고 손해도 참 많이 봤었었고요. 요즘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작전주 이런 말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저는 정직한 거, 그리고 신뢰성이 있고 그 신뢰성 기반이 증거 기반인 거. 의료도 그렇거든요. 의료도 증거 기반으로 어떠한 시술이라든지 수술을 했을 때 가장 결과를 예측 가능하고 효과가 좋은 것처럼 그런 곳이 좀 어딘가를 많이 찾아봤었어요. 찾아보다가 제가 생각했던 것과 딱 알맞는 곳이 에임이더라고요. 그래서 AIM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치과는 항상 무서운 공포의 곳이잖아요. 아무도 안 좋아해요. 정말 좋아하는 곳이 10명에 1명 있을까요? <laughs> 저도 개인적으로 스케일 받기 되게 무서워하는데 또 포도 덮어 있잖아요. 눈이 가려진 상태에서 어떤 걸 한다는 걸, 어떤 것을 당한다는 것은 되게 두려운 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특히 미용 쪽으로 오시거나 그런 통증, 그런 오실 때에는 환자분의 얘기를 되게 많이 듣는 편이에요. 무조건 듣고 그걸 적고 그거에 대해서 시작을 하는 편이고 중점으로 묻고요. 우리가 보통은 치과라든지 병원, 뭐 변호사, 전문 직종을 갔을 때는 그 사람의 커리어를 보기 마련이잖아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에게는 그게 가장 큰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거든요. 맡으신 대표님께서도 또 어마어마한 실력과 커리어, 충분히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어느 누구가 봐도 믿음직할 만한 그런 커리어를 가지고 있으셨기 때문에 그게 솔직히 말하면 가장 신뢰성이 높았어요. 높았고 운영하는 홈페이지라든지 대표님께서 같이 하시는 소통, 그런 글들을 보면서 아, 여긴 좀 괜찮은 곳이구나 싶어서 투자하게 되었습니다. 의료도 마찬가지로 뭐 1년, 5년, 10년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탈이 나거나 이상이 생긴다 그러면은 좋은 시술이나 좋은 수술, 좋은 의료는 아니라고 판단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인 예후가 좋은 것처럼 에임이 딱 그런 것 같아요. 안정성, 대박, 초대박, 뭐 한 번에 뭐 몇십 퍼센트 수익률을 기대한다. 그렇다 그러면은 솔직히 맞지 않는 것 같고요. 하지만 꾸준히 당연히 정기 예금보다는 많고, 또 하나가 가장 믿음직스러운 것이 요즘 경제가 그렇게 좋지는 않잖아요. 경제 흐름이 이렇게 파도치기를 할 때만큼 그런 시기에는 더없이 좋은 투자하는 곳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있죠. 당연히 있죠.
네, 어떤 게 있어요?
에임이 가장 재밌었던 요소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에임을 이렇게 가입했을 때 투자하는 목표가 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뭘 선택했냐면은 저는 여행을 선택했었어요. 네, 꿈에 그리던 여행을 한다. 그런 목돈 자금을 저축한다고 선택을 했었거든요. 어떠한 우리가 일을 했었을 때 어떤 목표를 가지고 야, 이게 이렇게 모이게 되면은 동남아시아 갈 거를 유럽 가게 되고 유럽 가게 될 걸 더 넓혀서 뭐 아프리카 아니면 못 갔던 뭐 남극, 아일랜드, 뭐 오로라 보고 간다. 이러한 꿈을 더 크게 꿀 수가 있고 또 그런 것들이 수익률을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더 실현 가능할 가능성이 더 높아지잖아요. 그런 기대감과 그런 흥분감에 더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목표는 가지는 게 좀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아시죠? 운동 간다는 게 일주일에 뭐 한두 번 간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특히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모임도 많고 모임뿐만이겠어요. 가끔은 그냥 집에서 그냥 자고 싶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을 때가 너무 많은데, 근데 언제부턴가 지금 절제하는 거를 좀 배웠던 것 같아요. 네, 내가 이것을 절제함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저희 욕심이겠죠. 어떠한 나가고 싶은 욕심, 욕망, 술 마시고 싶은 그러한 것들을 조금 절제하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운동이나 한다 했을 때는 제가 봤을 땐 올해에도 1년에 24개의 대회를 나갔더라고요. 24개라는 대회는 저희가 1년에 48주잖아요. 격주에 한 명꼴이에요. 한 달에 두 번이면 대회 나가면은 주말이 없어요. 근데 그 나가는 이유가 저는 철인 3종도 하고 수영선수 생활도 하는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고마움을 그렇게 많이 느껴요. 예를 들자면은 우리가 환경미화원 선생님분들에게 정말 도로를 깨끗해줘서 감사합니다 느끼긴 하지만 그게 되게 단편적인 거잖아요. 이게 마음으로 와 진짜 감사하다, 이분 아니었으면 난 정말 못 살겠다, 이런 느낌은 안 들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철인을 하고 운동을 하다 보면은 그런 감정들을 너무 많이 느껴요. 단 물 한 컵을 주는 분들, 응원을 해주신 분들에게 힘을 너무 많이 얻기 때문에 그러한 감사한 마음을 갖고 주말에 배우고 힐링을 되게 많이 해요. 그런 힐링으로 너무 많은 배움과 감사함을 느꼈기 때문에 환자에게 일주일간은 그 감사를 좀 베푼다는 느낌이 좀 커서 그게 가장 큰 원동력인 것 같아요.
말씀드렸듯이 조금 목표가 있는 분에게는 더 좋을 것 같아요. 또는 아무 목표가 없더라도 단지 좀 어떠한 금액을 소량이라도, 저 되게 소액했거든요. 저도 초반에 더 적은 금액으로 시작을 했다가 추가 납입을 한 사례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나의 목돈을 좀 모으고 싶다. 확실한 방법으로. 하지만 정기예금보다는 좀 더 많은 수익률을 얻고 싶다. 하지만 주식이나 그러한 소위 말해서 요즘에 가상화폐처럼 대박은 없지만 안정적인 걸 하고 싶다라면은 저는 초강추입니다.
쉬우셨나요?
너무 쉬웠죠. 입금만 하면 끝이니까.
너무 쉬우니까.
네, 너무 쉬웠죠. 제 성향이 되게 보수적인 사람이에요. 진료도 그렇고 저는 증빙되지 않으면 절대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치료도 그렇고 누가 PPT 뭐 의료 학술제에서 말하면은 제가 되게 까기로 유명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되게 안 좋아하는데 확실하게 증빙은 되어 있더라고요. 믿을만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투자하는 유일한 곳이기도 해요. 저의 성격과 성향과 좀 비슷하신 분들이라면, 그리고 그런 투자에 돈을 잃을까 망설이고 또 하나는 이게 내가 물거품이 될까 망설이는 분들에게는 되게 보수적인 거잖아요. 공격적인 성향이 아니시라 그런 분들에게도 강추하는 금융투자 장소가 아닌가 싶습니다.